조상 대대로 어, 살아왔던 이 정든 고향을 떠나야만 했던 그 슬픈 마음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실향민으로서 고향을 떠난 분들이 고향에 한 번씩 오면은 묘소가 어디가 있는지 또 우리 집이 어디가 있는지 알 길이 없어요. 이 한을 품고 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진안에 위치하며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착공되고 이천이 년도에 본격 담수된 국내 다섯 번째 규모의 용담 다목적댐. 댐 건설로 인해 육십팔 개 마을에 살고 있던 일만 이천여 명의 주민들은 고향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유난히 산수가 수려했던 정천, 안천, 주천의 맑은 물과 금강이 만나 흐르던 땅. 이곳은 일찍이 용을 품고 있다 하여 용담이라고 불리웠습니다. 어느 지역보다 평화롭던 이곳은 천구백구십일 년 십일월 어느 날 국책사업으로 용담댐 건설 계획이 고시됩니다. 우리 집 마당과 담장이, 추억들이 그렇게 우리의 한평생이 사라지게 생겼으니 주민들의 반발도 거셀 수밖에 없었는데요. 한평생 일궈온 터전과 함께 무너져 내리는 슬픔, 가족과 헤어지고 이웃을 떠나보내야 했던 서름. 그렇게 갈등이 계속되면서 고향을 잃은 아픔의 골도 깊어져만 갔지만 그래도 수몰민들과 타협점을 찾아가며 공사는 진행됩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또 타 지역으로 이사를 가야 되고, 그, 그 엄청난 그 시련을 겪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아, 나도 우리나라 발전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좀 보탬이 됐다라는 것을 어, 느끼고 또 그걸 또 자부심으로 생각해요.
수많은 이들의 역사와 삶이 켜켜이 쌓여있던 육십팔 개 마을은 용담호를 내어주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K-워터 용담댐 지사는 댐 담수 이십 주년을 맞아 수몰민의 가슴속에만 돌고 있던 고향에 대한 애환을 되살리려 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촬영된 백삼십사 장의 담수전 항공사진으로 지금은 물속에 잠겨있는 육십팔 개의 마을을 복원하였는데요.
고 전영무 선생님의 그리운 고향 산천, 김지연 작가의 용담 위로 나는 새, 이철수 작가의 용담댐 다큐멘터리 사진집, 진안군 홍보실 자료, 전국 각지의 개인 소장 자료 등 담수 전에 찍은 소중한 사진 삼만여 점을 찾아 아련했던 추억의 흑백사진에 제목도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지역 어르신들의 기억과 옛 자료를 하나하나 되짚어 잊혔던 많은 옛 지명도 되살리고 있는데요.
어느 날 용담댐이 건설된다고 소식을 듣고 이 용담댐으로 이제 다시 다큐멘터리를 시-, 시작하게 됐죠. 그 자료, 어, 용담댐 공사 자료를 입수해서 보니까 엄청난 자료더라고요. 무려 육십팔 자연부락이 수몰되게 되고 또 거기에 만 삼천여 분들이 이주를 해야 하는 이런 자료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자료를 토대로 해서 여기를 다큐멘터리를, 어, 적극 해야 되겠다 이러고 생각해서, 어, 했는데 이 근래 와서는 수자원공사 측에서 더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더 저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K-워터 용담댐 지사는 가뭄과 홍수 조절이라는 댐의 전통적인 역할뿐만 아니라 지역과 함께 깨끗한 환경을 가꾸고 행복한 내일을 그리고 있습니다. 댐의 수질을 규제가 아닌 지역과 함께 자율적으로 관리하는 전국에서 유일한 다목적 댐. 유역 오염원을 줄이기 위하여 용담댐 지사와 지역이 함께 노력한 결과 용담댐은 댐 준공 이후부터 우리나라 다목적 댐 중 최고 수준의 깨끗한 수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댐에는 물문화관의 다양한 전시물과 트리가트나 만인상, 도자벽화, 지역이 사랑하는 작가 이용휘님의 환경조각 예술품도 감상할 수 있는데요. 댐 전체가 포토존인 이곳을 우리는 지붕 없는 미술관이라 부릅니다. 용담댐 지사는 댐을 통해 지역을 보듬고 나아가 희망찬 미래를 준비합니다. 댐 건설 완료 후 이천이 년부터 댐의 용수 판매 수익과 발전 수익 일부를 지역에 환원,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고 저소득층에게 생계비와 장학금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의 전기료 부담을 덜기 위해 탄소 중립의 첫걸음으로 여덟 개 마을에 육상 태양광을 설치하여 추진 중이며 천사 명의 주민으로 구성된 용담댐 엔젤 추진단의 노력으로 댐 수면에도 태양광을 설치하는 용담댐 수상 태양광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지역 주민들과 K-워터가 함께 투자하여 수익을 나누는 주민 참여형 모델로 지역의 경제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용담댐 건설 전에 장마나 태풍 때 피해가 심했었는데 댐 건설로 인하여 피해가 다 사라졌기 때문에 우리 주민들의 굉장한 고마움을 느끼고 있고 감사드립니다.
댐에 볼 것도 많고 무엇보다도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요. 계절마다 아이들 데리고 또 놀러 오고 싶어요.
물이 깨끗해서 좋아요.
K-워터 용담댐 직원들이 약속합니다.
금강에서 가장 깨끗한 댐!
가뭄과 홍수에 안전한 댐!
볼거리가 많은 미술관 같은 댐!
지역에 도움을 주는 착한 댐!
과거와 현재를 잇는, 그리고 지역과 함께 미래를 그리는 댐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과거 수몰민들의 눈물과 희생이 있었기에 지금의 용담댐이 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